이미 날이 밝아가지고 지금 아침 여덟 시인데 피씨방에서 다 했다고 생각하고 나왔는데 누락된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혜주 노트북 가지고 다시 가고 있습니다. 피씨방. 갈게요. 두 분이 산책 나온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자, 다 마치고 집으로 갑니다. 열 시네요. 바람을 가르는 이먹태. 빙글빙글.
어디로 가나요 오늘은?
지금 꽁순이네라고. 그 꽁순이네.
콩순이네? 공순이네?
꽁순이네.
공순이네.
왜 이렇게 별로 중요하지 않아, 엄마.
꽁? 꽁? 아니 지금 들려.
엄마.
꽁이냐 공 콩이냐? 콩! 콩! 못 파는 건데?
근데 여기 제주 도민들, 그 지역 주민들이 많이 가는 데여서 엄청 푸짐하게 주고 재료가 빨리 소진돼서 맨날 문을 빨리 닫는 가게.
안 돼. 안 돼. 그러면
며칠 전에도 갈라 그랬는데 재료 소진됐다 그래서 못 먹었어.
안 줘, 이제.
꽁순이네 고기국수 먹어라.
네, 네, 저 있어요.
네. 우와.
와.
어, 진짜 양 많네.
와, 엄청 푸짐한데?
우와, 고기가 와.
유준아, 고기가 엄청 많지?
아니, 우리 도착하자마자 고기국수를 먹었는데 잘 먹더라고, 유준이가.
응. 먹어, 옳지.
이야, 대빵 잘 먹네.
우와, 먹어보자.
이야.
우와.
우와.
응.
안녕하세요.
어, 왜, 왜,
<laughs> 누나 인사해.
유준아, 이거 봐.
안녕하세요.
왜, 왜,
<laughs>
유준아, 한 번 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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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모 빠빠.
여기가 여행.
아니요.
야, 이거 뭐야?
아, 그렇구나.
죽이네.
아, 지기네.
<laughs>
얌얌치치.
아빠랑 유준이랑 자가지고 저랑 아버님이랑 어머님이랑 목태랑만 여기 오설록 왔어요. 강아지는 실내가 안 된다고 해서 실외에서는 완전 자유롭게 다녀도 된대요. 그래서 먹태 산책 좀 시키고 오빠랑 유준이 일어나면 이제 같이 실내를 들어가 보게요. 여기 올라가면 차밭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 가보자. 가자 가자. 우와.
빨리 일로 와봐, 몽태랑.
우와.
와, 여기가 로스팅하는 기계인 것 같아요. 대박. 음, 안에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 위에. 저희는 다쿠아즈랑 포르시랑 저는 요거 시켜봤고요.
부서지는 하고 안 온다니까. 안 깨지잖아.
어, 눈이 안 떠지네. 계속 잤습니다. 유준이 낮잠 시간 맞춰가지고.
유준아, 잘 잤니?
잘 잤어?
유준 많이 잔 것 같다. 아차. 음. 맛있다. <laughs> 맛있다. 맛있어?
야, 넘어져, 넘어져.
천천히, 천천히.
넘어져, 살살 보고 가.
뭘 왔어?
우와. 둘, 셋. 어, 할아버지 어딨어? 할아버지 어딨어? 유준아, 저기 아니야, 저기? 찾았다.
아버지 찾았다.
혜주는 작업할 게 좀 있어가지고 저랑 유준이랑 같이 할아버지 할머니 공항에 모셔다 드리러 갈 겁니다.
이게 한라산 줄기인가 봐, 다.
그치?
응.
혜주랑 얘기를 해봤는데 여보 한라산 올라가 봤어?
어. 어.
그러니까 아니 이래서 내가 혹시 한라산 가볼 생각 있어? 그래서 아니 이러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도. 엄마 여기 들어가서 왼쪽에 보면은 바로 이거 손바닥 찍는 거 있어요.
조심히 가. 어, 알았어. 가, 유준아.
탑승권 다 있지?
할머니 빠빠이 하고 왔죠? 유준아.
귀염둥이. 먹태 일로와. 일로와. 먹태 먹태.
어, 아빠랑 찾으러 갈 사람. 찾으러 갈 사람 손! 아빠랑 별 모양 찾으러 갈 사람. 쳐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찾았다! 아빠 찾았다.
우와! 유준이가 십을 안다고? 그때 단디 외웠네, 유준아. 요거는?
비비비비.
아, 빙글빙글 바람개비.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안 부러지거든. 바람개비.
열,
이거는?
이,
이 맞아요. 요거는? 유준아.
구,
어, 이거 유준 좋아하는 거.
팔,
맞아, 팔. 요거는?
오.
오, 맞아요. 뒤에 아빠 양말 있는데, 유준아? 뒤에 아빠 양말.
저기 아빠 양말.
빨래, 빨래 넣어줘.
어.
아빠 양말.
엄마 양말도 넣어줘, 유준이가.
엄마 양말 여기, 여기 잡고 넣어줘. 여기. 고마워. 유준이, 우리 유준이 효자네.
아침 먹습니다. 오빠도 먹고요. 저는 계란 후라이 하나만 먹기로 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집에 전기가 나가가지고 <laughs> 전기 아저씨가 아홉 시에 온대요. 그래서 이렇게 따뜻하게 틀어놓고 있습니다. 유준이는 안 춥나 봐? 아빠가 엄청 추워했죠?
그러니까 전기가 나간 게 부분, 부분이 나간 거지.
아빠, 맘마, 아빠, 맘마.
응, 다 나간 건 아니고 부분만.
아빠, 아빠, 엄마, 엄마, 엄마.
그래서 지금 보일러가 안 돼요.
아, 원래 저희가 여기 숙소에 있다가 그 유준이 교회 친구 이음이라고 있거든요. 그 이음이네가 제주도에 숙소가 있어가지고 숙소를 제공해준다고 해서 원래 숙소 이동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 부산으로 가기로 했어요. 저희 아버지가 편찮으셔가지고 그 병원에 입원하셔서 가족들이 다 같이 이제 병문안도 이제 유준이도 같이 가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부산에서도 일주일 정도 있을 것 같아요.
일주일.
일주일 정도.
그래서 제주살이는 이 주고 부산살이 일주일 되는 거야.
어, 어. 다음번에 진짜 엄청 좀 여유 또 있을 때 그때 이제 뭐 어디 가서 한 달 살이를 해보든 이제 그렇게 해보려고요. 유나가 부산 가면 하프 이모도 있고 땡구 삼촌도 있고 현주 이모도 있고 지우 이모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도 있고 이모부도 있고 삼촌들도 있고. 어때? 재밌겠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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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지금 아저씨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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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띵, 띵.
에이?
그 아저씨랑 같이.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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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어.
땡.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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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보고 있잖아. 보고, 보고 있잖아.
띵.
어, 어. 아, 유준이가 손가락 힘을 좀 더 세게 하면 삐영삐영 올라가네. 아.
고치는 거 전기 실패해서 저희가 뜨거운 물도 안 나오고 보일러가 안 되니까 여기서 원래 이 박을 더 하고 옮기는 거였는데 숙소를 옮기게 됐습니다.
옮기게 됐어요.
그 이음이네 만나는데 짐을 다 싸고 다시 차에다 다 넣고 만나야 될 것 같아요.
안녕히 가세요. 빠빠이.
어, 아저씨. 와, 이거 녹화할 뻔했다.
그리하여 예정에 없던 전기 이슈로 이 가족은 급하게 짐을 싸게 되는데.
자, 한 번 더 이사 갑니다. 후딱 짐 다 쌌어요 지금. 꽉 찼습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뒤에 kennel에다가 박스 택배 받은 거랑 이런 거 다 있는데 우리 약간 떠돌이 가족 같지 않나? <laughs> 저희 좀 내복, 내복 차림에 오빠는 안 씻고 머리 막 떡 져가지고. 나도 마찬가지지만.
재밌게 다니면 되지.
음, 재밌다. 이번 여행 잊을 수 없다. <laughs> 여기 그때 저희가 왔던 숙소인데 와, 역시 <laughs> 여기 그때 기억이 새록새록. 이렇게 방이 있고요. 여기에 또 이렇게 화장실이 또 있고 거실은 이렇습니다. 아, 근데 여기 날씨 따뜻할 때 오면 진짜 더 좋을 것 같아. 지금도 너무 좋은데 온수풀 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되게 경치가 너무 좋아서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짠 대방이 이 층. 침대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아, 너무 좋은걸. 일단 대충 옮겨놓고 빨리 준비해서 나가려고요. 근데 여기 원래 숙소가 애견 동반이 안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쪽 수-, 숙소가 다 비어져 있나 봐요. 그래서 양해를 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빨리 이렇게 해주셔서 저희도 편하게 보내다가 가는 것 같아요.
둘이 뭐해? 우와, 엄청 큰 빵이다 유준아. 좀 이따 빵 먹으러 가자. 아, 좋죠. 여기 바로 옆에 제주당이라고 있거든. 너희들 너무 편안해 보이는 거 아니야? 어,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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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유준이가 머리를 이렇게 반짝반짝 재현이가 제일 싫어해.
<laughs> 유준아, 아빠 나온다. 아빠. 어? 아빠 나온, 어, 어디 갔어? 여기 아빠, 아빠랑 유준 나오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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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서워?
안 심심해? 유진이 어디가? 안 심심해?
어, 형아 저기 숨어있지? 어? 저기도 누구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누가 있나봐. 우와! <laughs> 형아 숨어있었지? 형아도 유준이도 숨어봐, 유준이 숨어봐. 유준이 숨어봐, 유준이 숨어봐. 유준이 숨어봐, 숨어봐. 어, 유준이 없다. 유준이 어디 갔지? 찾았다.
누워 누워 누워. 어 누워 누워. 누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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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그치 그치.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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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어 유준이 없다. 유준이 없다.
찾았다. 여기 있네. 유준이 어디 있어?
이준이.
아빠 어디 있어?
아빠.
유준아, 진짜 열심히 놀았네 너. 아니 유준이가 물 다 먹었는데 주디바 이모가 물을 다행히 주셔가지고 유준이가 물을 어, 완전 구세주다.
나. 감사합니다. 아직은 이 퇴장 상술존에 아직은 놀아나지 않는 조유준. 그 제주당에 와서 빵을 먹고 가려고요. 아, 물 빠이빠이. 유준아, 엄마한테 가자.
지금 저도 빵 먹고 유준이도 먹고 굉장히 평화로운 시간입니다. 음! 이게 소금 우유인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와, 완전 살찌는 맛. 너무 맛있다. 아, 한 번 더 줄게요.
할 사람 손, 차야, 손. 유준아, 토닥토닥 해줘. 토닥토닥. 유준아, 토닥토닥.
유준아, 엄마가 아가 어떻게 해주고 있어?
토닥토닥.
유준아, 이렇게 토닥토닥 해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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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있어?
유준이가 해줘. 유준이가 토닥토닥.
이렇게. 어! 아가, 아, 예쁘다 해줘. 아, 아가 사랑해 해줘. <laughs> 고마워.
사랑해요. 자, 저희 제주도 와서 갈치를 안 먹었어요, 여태까지. 우리 갈치 처음 먹으러 왔어, 지금.
아, 진짜.
그러게. 생각 못했어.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음이도 많이 먹어. 이거 없는 줄 알았는데 <laughs> 저기 지금 방치해놓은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 야, 너네, 야, 아니, 뭐 창피해. 이거, 이것이 둘째의 숙명인가? 아, 첫째를 저렇게 키웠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됐지, 우리가.
음.
못해 못했죠 첫째는.
못하지, 못하지.
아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자, 여기 이, 이 사고뭉치 첫째 이거.
아, 진짜 많이 나온다. 와. 우와. 와, 갈치조림 국물이 장난 아니네.
어, 진짜 맛있어.
어, 진짜 맛있다. 우리 갈치를 안 먹었지? 또 먹으러 오자.
어, 그러니까.
아.
뭘 그렇게 맛있게 먹었어?
둘째 낳으면 이렇게 되는구나. 카시트 두 대.
지금 숙소 와가지고 씻고 이제 어, 일하는 시간에 가졌는데 저는 아까 밥 먹을 때 지배분이 조리퐁을 주셨어요. 제가 조리퐁 진짜 좋아하거든요. 과자 진짜 여기 와서 처음 먹는 거예요. 그치? 아니다. 아, 입이 방정이.
근데 이게 김밥 맛있다, 그지?
응.
아, 포장 주문하는 사람도 엄청 많더라.
맛있다, 여기.
음. 김밥 줄까, 유나?
나 웃긴 거 말해줄까?
뭐?
먹태 데리고 산책하는데 할머니 두 명이 저기서 걸어오다가 먹태가 무슨 강아지인지 너무 궁금했나 봐.
어. 어.
이건 무슨 강아지, 무슨 강아지야 이러면서 막 털이 너무 박실박실하니까.
신기하게 생겼지, 먹태가.
먹태야, 일로 와봐. 내 먹태 양치 한번 하고 나가자.
귀한 맞지야 시계지가 어디요?
먹태 치카치카 하세요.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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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미 찌미 찍어.
빙글빙글 찍어요.
엄마 찍어, 아빠 찍어, 저기 찍어, 저기 찍어, 저기 찍어.
와! 제이야! 형님 안녕하세요. 제이 안녕. 유나 누구야? 누구야, 유진아? 누구야? 제이 안녕. 제이 잘 지냈니?
유준이 어디 가세요?
부끄러워. 어, 신났다, 신났다, 신났다. 얘 지금 일어났어. 먹태가 짖어가지고 잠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승마장인데 이렇게 승마 체험도 할 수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도 타고 있고요.
아니야, 일로.
오늘 말 탈까 했는데 애들이랑.
아, 진짜?
어.
완전 재밌겠다. 얘네 괜찮, 괜찮겠지?
같이 타면 된다고 하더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래?
그럼 해보자, 해보자.
그치?
이거 뭐지?
왜 갑자기? 이거 뭐예요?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이스크림.
이거 바래, 이거 바래. 아니야, 아니야.
유준아, 봐봐.
조금씩 먹어, 조금씩 해.
유준이도 여기 있잖아.
너. 아니야, 사이좋게.
유준아, 유준아, 이거 유준이 거 아니고 제이 거야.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먹는 거야.
얘 봐, 얘 봐. 지금 얘한테 그런 말 할 때가 아니야.
야, 여기는 넘어오지 마.
근데 언니는 세대도 크잖아.
넘어오지 마.
그렇긴 해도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자, 각자 먹는 거야.
유준이 저 옆에 말 줘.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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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laughs> 그렇지. 유준이도 자.
이렇게, 이렇게 주는 거야.
우와.
오케이?
맛있게 먹어.
오케이.
오케이.
자, 또 줘, 또 줘, 제이. 주세요.
유준이 또 줄래?
너 이빨 너.
안 돼? <laughs> 누구 줄 거야? 제일 작은 애 줄까? 제일 작은 애? 여기 주자, 여기. 자. <laughs> 어휴, 불쌍해. 자, 너 먹어. 그렇지. 오, 말이 푸르륵 했지? 오, 푸르륵. <laughs>
가자. 말 따라가.
그치, 말이 그렇게 했지. 어, 가자, 가자. 말 빠빠이. 천천히 가, 천천히. 네. 네.
말 뒤쪽으로 위험하니 절대 가지 말고 몸에 손을 풀고 힘을 풀고 손잡이를 꼭 잡고.
유준아, 엄마랑 탈래? 아빠랑 탈래?
아빠, 엄마,
아빠랑 탈래? 엄마랑 탈래?
아빠랑 타.
여보, 말 타봤어?
엄마한테 갑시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저기도 탔다. 어, 따가닥 따가닥 하지?
따그닥 따그닥 하지. 따그닥 따그닥.
큰더 큰더
건더 건더.
유준아, 제이 어딨어?
어더
아빠 어딨어? 어, 엄마 어딨어? 말 어딨어? 어, 말 여기 있지. 감사합니다.
유준아, 말 고마워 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말 빠빠이. 아, 생각보다 엉덩이에 불이 날 것 같았던 말타기. 애들 재밌었어?
그치?
어, 따가닥 따가닥. 아, 엉덩이 아야아야 했어. 네, 저기 식당이라고. 저기 김밥이랑 감자전 먹으러 왔습니다. 바람이 그냥 장난 아니네요. 뛰고 싶었어? 먹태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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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혜주가 저번에 여기 와봤대요.
저 멀리 바다가 보여요. 태 돌아갈까 이제? 춥지?
어, 와, 감자전 엄청 크다, 그치 얘들아? 감자전입니다.
음, 맛있다.
맛있지?
음, 밖에서 달달 떨다 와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유준이도 감자전 맛있나 봐. 떨어진 거 주워 먹나. 나 오면서 얘기했는데 유준이랑 나랑 둘이 갈래. 나중에 좀 가까운 데로.
오, 괜찮다.
주말에. 금토일 뭐 이런 식으로. 음.
아르떼 뮤지엄.
집 가야 돼.
집 다 왔다고?
점프.
유준이가 말하는 바다 첨벙첨벙.
첨벙첨벙.
와, 여기 진짜 예뻐요, 여기. 와, 너무 예쁘다. 와, 유준아, 유준아. 뒤에 하트 팬더. 와. 저 아빠가 열심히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조유준, 유혜주, 조전현. 우와, 오빠 이런 거 잘하노? 여기에 이렇게 하면 되나봐요. 오빠! 찾았어! 여기 있다!
오.
여기 있다, 뒤에! 오빠와 유준이가 그린 공이에요. 아, 너무 신기하다. 아,
제주도.
제주도. 이렇게 보면 잘 모르겠는데 카메라로 보면 보여. <laughs> 카메라로 보면 좀. 아, 그러니까 영상에 최적화된 사람이네.
어, 리쥬라이크 제주도. 아, 유준아, 너랑 닮았지? 아, 그렇지. 제자리에 넣어놔. 잘 넣어놔. 그렇지. 귀여워. 아, 그림이다, 그림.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유준아, 제이야, 어, 이거 봐봐. 어? 제이야, 이거 뭐야? 먹태도 배가 고팠는가 맛있게 잘 먹네.
아빠, 우주주, 사과, 수박, 무,
복숭아?
포도나무,
딸기랑 토마토는 왜 지나쳐요?
포도, 오이, 당근, 바나나.
중간에 빠뜨린 거 있는 것 같은데, 유준아? 딸기랑 토마토, 고구마 빠뜨렸는데? 잘했어요.